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24장 45절부터 25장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악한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동료들을 때리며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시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주님을 기다리는 자세입니다. 주님을 맞이하는 자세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본문이 계속해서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종말의 때에 주님을 어떠한 자세로 맞이해야 할 것인가? 언젠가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텐데 우리는 그 주님을 어떤 자세로 기다릴 것인가에 대한 이 부분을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비유가 나오는데요. 주인을 기다리는 두 종들에 대한 비유하고 신랑을 기다리는 열 처녀에 대한 비유입니다. 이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언젠가 주님께서 다시 오실 텐데 그때의 주님을 우리는 어떻게 맞이하여야 하는가, 주님을 기다리는 자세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주님을 맞이하는 자세, 첫 번째로 주님의 뜻을 따르라입니다. 주님의 뜻 또는 주인의 뜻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자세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주인이신 그 주님을 기다리는 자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주님을 기다리는 자세는 우리의 주인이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뜻을 따라서 사는 것입니다. 초등학생쯤 되는 자녀를 둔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예시인데요. 아버지는 회사에 출근을 했고 이 어머니가 잠시 밖에 볼 일이 있었습니다. 두 자녀가 있었는데 형한테 얘야, 엄마가 잠깐 밖에 나갔다 올 테니까 동생과 사이좋게 놀고 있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나갔습니다. 그런데 이 형님이 동생을 평소에 조금 미워했던 모양입니다. 엄마가 자리를 비운 이때를 기회로 여기고 평소에 미워하던 동생을 한 대 쥐어박은 것입니다. 동생은 서러워서 울었고 마침 이때에 밖에 나갔던 엄마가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이 형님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 어머니의 뜻을 따르지 않은 죄를 물어서 크게 혼이 났을 것입니다. 엄마를 기다리는 자세, 어머니의 뜻을 따라서 동생을 잘 보살피고 동생과 사이좋게 지내는 것이었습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자세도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24장 45절부터 51절에는 주인을 기다리는 두 종이 등장합니다. 이 두 종의 결정적인 차이는 주인의 뜻을 따르느냐 아니면 주인이 없는 틈을 타서 주인 행세를 하느냐, 바로 이 차이입니다. 주인이 없을 때 우직하게 주인의 뜻을 따르느냐 아니면 주인이 없는 틈을 타서 자기가 주인인 양 행세하느냐, 바로 여기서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주인의 뜻을 우직하고 충성되게 따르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종들에게는 주인이 맡긴 일이 있었습니다. 본문 45절을 보시면요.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집을 비우게 되었는데 그동안에 집을 잘 관리하고 맡아줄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집을 관리하고 사람들을 맡아주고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그 일을 담당할 종을 세웁니다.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은 주인의 뜻을 따릅니다. 재산을 잘 관리하고요. 사람들을 잘 살펴주고요. 그리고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줍니다. 주인이 다시 돌아왔을 때 이 종을 칭찬할 뿐만 아니라 이 종에게 큰 복을 주고 주인의 모든 소유를 종에게 맡기는 그런 영광을 얻습니다. 반면에 오늘 본문에 악한 종의 모습도 나옵니다.
호랑이 없는 골에 토끼가 왕노릇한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딱 그 모양입니다. 주인이 보이지 않는 틈을 타서 자기가 주인 행세를 합니다. 이미 이 종은 생각부터가 주인이 자리를 비우기만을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49절을 보시면 주인이 더디 오리라. 그때를 틈타서 동료들을 때리고 술 친구들과 먹고 마시면서 방탕한 생활을 합니다. 이 악한 종은 주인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자세는 어떠합니까? 우직하고 충성된 종의 모습입니까? 아니면 악한 종의 모습입니까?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뜻을 따르라. 또 주인의 뜻을 따르라. 우리는 우리의 주인이신 그 주님의 뜻을 따라 충성되고 지혜 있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종에게 맡겨진 일은 주인의 사람들을 잘 보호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주님의 뜻은 무엇이겠습니까? 무엇인가 거창하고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예수님의 뜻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악한 종처럼 스스로 주인 행세를 하면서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주인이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살면서 방탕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는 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예수님의 뜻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이전에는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교회에 함께 모여서 예배하지 않고 온라인 예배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예배를 더욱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일상이 흔들리고 힘겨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어려운 상황이지만 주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고 한 번 더 돌아보고 살필 줄 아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자세는 준비하라입니다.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면서 준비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언제 다시 오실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악한 종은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주인이 더디 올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50절을 보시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도착합니다. 준비하지 않은 종의 결말은 주인으로부터 벌을 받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준비된 자세로 주님을 맞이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엔 또 열 처녀의 비유가 등장하는데요. 신랑을 기다리는 들러리들의 모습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보통 해가 진 이후에 결혼식을 했다고 합니다. 이때 신부의 들러리들은 신부의 집 문 밖에 나가서 등을 들고 있다가 신랑의 친구들과 함께 신부의 집에 오기를 기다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신부 집에 가는 그 시간이 정확하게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신부의 들러리들은 신랑이 늦어질 것을 대비해서 등이 꺼지지 않도록 충분한 기름을 준비해야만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비유가 바로 이러한 상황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문화하고는 차이가 있지만 결국 신랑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언제 신랑이 올지 모르는 상황이고 또 바로 그때 신랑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마찬가지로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이 언제가 될지 아무도 알 수 없는데 그때 우리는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바로 이것이 핵심입니다. 본문에 나온 열 처녀는 두 부류로 나누어집니다. 다섯은 슬기로운 자, 또 다섯은 미련한 자인데 이 두 부류의 차이는 결국 기름을 준비했느냐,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느냐, 바로 이 차이입니다. 여기에서 판가름이 난다는 것입니다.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던 자들이 자리를 비웠던 시간은 아주 잠깐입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신랑이 도착한 것입니다. 기름을 준비한 자들은 잔치에 참여했는데 준비하지 않았던 자들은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는 그러한 결말을 맞이합니다. 혼인잔치의 문이 닫히고 처녀들이 와서 문을 열어달라고 호소해봐도 신랑의 대답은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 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니라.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자세, 준비하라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하겠습니까? 본문에 나온 처녀들처럼 기름을 준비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요구되는 것은 믿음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떻게 믿음을 준비하고 어떻게 우리의 믿음을 점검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말씀 앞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상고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세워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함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영이 깨어 있고 또 영적으로 더욱 민감하게 주님과 교제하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 안에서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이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에 깨어 있을 때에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온전하게 될 것입니다. 교회가 모이는 예배로 함께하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어쩌면 이때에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더욱 적나라하게 드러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과연 나는 영적으로 깨어 있는가? 내 삶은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우리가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물리적으로 교회와의 거리가 멀어진 이때에도 더욱더 말씀을 가까이 하고 더욱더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앞에 나 자신을 비춰보고 기도함으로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하게 교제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주님 앞에서 준비된 모습으로 깨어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자세, 그것은 지금 행하라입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자세, 첫 번째는 주님의 뜻을 따르고 두 번째는 준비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바로 언제, 시기에 대한 문제입니다. 바로 지금 주님의 뜻을 따르고 바로 지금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이 열 처녀의 비유에서 신랑을 맞이하는 자세와 태도에 따라서 미련한 자들과 그리고 슬기 있는 자들이라고 표현하는데요. 미련한 그리고 슬기 있는 이 형용사의 원어 표현을 보면 반복적인 상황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들러리 처녀들의 개인적인 성향 자체가 항상 그러했다는 것입니다. 미련한 자들은 항상 신중하지 못하고 선견지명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신랑을 맞이하는 날에도 평소처럼 자신이 지니고 있던 습관 그대로 준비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반대로 슬기 있는 자들은 평소의 삶 자체가 사려 깊고 분별이 있었습니다. 신중했고 준비성이 철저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태도가 신랑을 맞이하는 날에도 자연스럽게 이어졌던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 가운데 늘 주님의 뜻을 따르기 위한 씨름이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더욱 주님의 뜻을 묻는 성숙함이 우리의 모습 가운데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악한 종의 모습처럼 세상 속에서 주인 행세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진정한 왕이신 주님의 뜻을 따라서 사는 더욱 겸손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바로 지금부터 우리가 더욱 믿음 가운데 살기를 바랍니다. 중고등부 사역을 하면서 가끔 이러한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놀 것 다 놀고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그러다가 죽기 직전에 회개하고 예수님 믿고 천국 갔으면 좋겠다. 어린 마음에 그러한 생각을 품을 수도 있지만 우리 주님께서 언제 다시 오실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바로 내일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기쁨으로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믿음 가운데 준비되기를 바랍니다. 매일 말씀을 가까이 하고 바로 지금 기도함으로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바로 지금부터 주님의 뜻을 따르고 바로 지금부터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신대원 수업을 들으면서 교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내일 당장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다시 말해 내일이 바로 세상의 끝이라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이러한 질문이었습니다. 답은 간단했습니다. 교수님은 수업을 하고 저는 전도사였던 저희 학생들은 수업을 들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자세는 무엇인가 특별한 일을 행하고 위대한 것을 준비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 아뢰고 성실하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일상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지금부터 그렇게 주님을 기다리면서 맞이할 준비를 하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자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는데요. 저는 지난주에 주님이 아니라 가족을 기다리는 한 주를 보냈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아내와 아이들이 시골에 내려가서 생활을 하고 저 혼자서 집에서 이렇게 분당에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결혼하고 7년 만에 자유남편이 되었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며 자유를 누리는 감동과 기쁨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곧 그날이 임박했습니다. 가족들이 다시 집에 돌아오는 날이 다가온 것입니다.
그때 가족을 기다리는 저의 자세는 굉장히 겸손한 모습이었습니다. 집안을 말끔하게 정리정돈을 하고 화장실 청소까지 깨끗하게 해놓고 집안 환기를 시켜놓았습니다. 설거지와 주방 정리, 이불 빨래까지 하면서 산뜻한 모습으로 가족들을 기다렸습니다. 어떻게 잘한 것 같습니까? 네. 저는 교회에서 목사 막내입니다. 담임 목사님을 만날 때 저의 자세는 어떠하겠습니까? 어른들을 맞이할 때도 옷매무새를 가다듬습니다. 심지어 임팩틴 학생들을 만날 때도 한 번 더 저의 모습을 추스리게 됩니다. 사람을 만날 때도 이러할진대 우리 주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자세는 어떻습니까? 바라기는 신실하게 주인의 뜻을 따르고 주님을 맞이할 그날을 준비하되 바로 오늘부터 그렇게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일상 가운데 우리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바란다는 마음으로 우리 행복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